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우리 강경윤 대표님이 앞서 발표해 주셨는데 두 번째 또 한 번 더 발표를 해주시겠는데요. 이제 이유 의료기기 시장 진출 전략에 대해서 우리 강경윤 대표님 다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 음소거로 되어 있거든요, 대표님. 음소거 해제하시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케이티알의 어, 전철주 지원장님께서 유럽 MDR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어, 한승권 팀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유럽 엠디알의 인증을 어, 실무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얻게 되었던 그런 레슨들에 대해서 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K바이오 솔루션에서는 MDR 어, 품목을 지금까지 열일곱 개 품목을 어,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어, 이번 달에 글, 이제 메디아나 상장사의 클래스 쓰리 MDR 어, CE 인증을 K바이오 솔루션에서 취득을 했었고요. 어, 현재 이천이십 년부터 미국 존슨앤존슨 본사의 어, 엠디알을 맡아서 어, 존슨앤존슨 본사의 많은 어, surgical vision 안과 장비들의 MDR 진행을 어, 지금 삼 년째 맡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 미용 치료 의료기기들, 치과 의료기기들, 어, 다수의 의료기기들의 제품을 MDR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전철주 지원장님께서 어, 서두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엠디알은 이천십칠 년에 publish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MDR 규정이 이천십칠 년에 publish가 되었고 어, 이런 이제 언제 시행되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지만 어, 이천이십사, 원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 일 시행을 예정되어 있었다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 일부터 발효가 되었고요. 어, MDR 이공일칠 칠사오 이제 규정에서 복잡한 것들이 있지만 이 규정을 가리킬 때는 그 엠디알을 이제 문서를 준비하실 때는 예전에는 MDD 체제에서는 technical file이라고 불렀지요. 기술 문서. 그래서 한국말로는 똑같이 기술 문서이긴 한데 영어로 이제는 technical documentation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미국 회사나 서구권 회사에서는 그냥 어, tech doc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고요. 이런 tech doc에서 엠디알을 지칭할 때 어, Medical Device Regulation 이공일칠 슬래시 칠사오 예, 이렇게만 일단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Official Journal of European Union에 이제 공식 그 입법화가 legislation이 되어서 어, 이천십칠 년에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 일부터 어, 엠디알의 심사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클래스 저희가 이제 많은 기업들의 지금 엠디알을 클래스 원부터 클래스 쓰리까지 좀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 MDD 체제 클래스 원에 비교해서 클래스 원 엠디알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그 이 Notified Body의 Regulatory In-Depth Review는 진행되지 않지만 이 엠디알의 클래스 원 체제에서의 technical documentation은 예전에 MDD 체제에서의 technical file이나 이런 간단한 DOC 정도의 문서보다는 훨씬 체계를 갖추어야 되는 이제 내용으로 어 이제 보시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기업분들이 이제 클래스 투에이에서 투비, 클래스 쓰리에 해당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제 어 아까 전철주 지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으셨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어 엠디디와 아이브이 이제 아이브이디디의 이제 CE 인증이 expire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 많이 지금 join해 주신 이제 기업체에서도 어 엠디디씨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이면 이 년도 안 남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엠디알을 준비하신다면 어 예, 빠르지는 않습니다. 예, 지금 이제 글로벌 기업들은 제가 존슨앤존슨 엠디알을 이천이십 년부터 맡아온 것처럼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 일에 시작됐을 때 접수를 막 예, 인증기관에 심사 접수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의 어, 기업들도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와서 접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이제 MDR 진행이 빨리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왜냐하면 엠디디, 아이브이디디, 씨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에 이제 expire 되죠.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접수를 해야 되고 어, 또 심사를 받고 보완을 이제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제 여기 critical time point에서 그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이 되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엠디디 씨이의 이제 효력이 상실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유예 기간이 이제 grace period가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까지는 어 의료기기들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에 일단 유럽 연합으로 반입을 하셨으면 일 년 동안 유럽 연합 내에서 소지는 가능합니다. 예. 그렇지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이 이후에는 유럽 연합 국가로 어, 제품의 이제 수출 어, 이제 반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실 수 있으시겠고요. 어, 저는 이제 MDR 심사를 그 컨설팅 이제 업체로서 진행을 하면서 가장 보완이 많이 나오는 영역을 오늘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Clinical Evaluation Report. 예, 전철주 지원장님께서 앞서서 이제 클래스 쓰리 경우에는 에스에스씨피 이제 강조되는 부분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실제 다수의 인증기관들과 어, MDR 심사를 진행을 해보면서 MDR 승인들도 이제 다수 받았는데요. 어, 제일 보완이 집중되었던 영역이 Clinical Evaluation Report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기술 문서가 사실 제일 뼈대를 이루고 중요한 핵심 어, 메인 파일이 되죠. 엠디디에서는 technical file이라고 불렀고 엠디알에서는 어, technical documentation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이제 MDR 심사를 진행해 보니 보안에서 제일 많은 보완을 받게 되는 문서는 어, CER, 이 Clinical Evaluation Report에서 제일 많은 보완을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엠디알을 준비하는 기업에서는 예전에 MDD 때 씨이알을 다시 한번 리뷰해 보시면 예를 들어 literature의 경우에 literature review의 경우에 어, 구글해서 비슷한 device 찾아서 literature 그냥 복사해 가지고 넣어놓고 equivalence 증명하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경쟁사 제품 내용 스펙 가지고 와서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그래서 MDD 승인이 이제 많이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는데요. CER 이제 엠디알에서는 심사를 진행해 보니 어, 완전히 다른 수준입니다. equivalence에 대해서 엄청난 challenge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씨이알에서 이 그 에스에스씨피 이 차원에서 이 강조된 강화된 이 엠디알의 clinical evaluation에서 어 equivalence를 준비하실 때는 에프디에이의 오텐케이에서 substantial equivalence 동등성 비교를 어 그때 그 차이점을 설명하라고 할 정도의 그, 그 정도 수준으로 equivalence를 강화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Clinical Evaluation Report를 보실 때 이거를 어, 시스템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예전에 엠디디하고 완전히 다르거든요. 보안의 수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CER, 어, 씨이알은 그럼 여기 이제, 이제 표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clinical evaluation이라는 거는 사실상 제품이 처음 development, design development, 제품이 디자인이 입력, 어, 설계 개발되면서 비임상 시험, 전임상 시험, 임상 시험, 결국은 모든 평가 영역이 clinical evaluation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historical한 모든 평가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제품에 대한 이제 어, 설명 규격이 있고 development에 대한 내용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clinical evaluation 안에 risk management가 있고요. 그래서 이 risk management도 어, 작성을 잘해야 되는 게 이게 여기 risk management에서 이 clinical evaluation이라는 거는 어, 플랜을 먼저 작성하셔야 되고요. CEP 그리고 나서 씨이알을 작성하게 되는데 씨이피의 절차서의 계획서에 risk management를 어떤 식으로 어, 평가를 내리겠다라고 했으면 그게 씨이알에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보완이 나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런 literature review가 systematic하게 돼야 된다.
literature review가 예전에는 그냥 구글에서 비슷한 제품의 literature 최근 거 가지고 왔으면 됐다고 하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어, 피코라고 하는 그 이 literature search 그 기준을 만들으셔야 되고 어, 이것들을 이제 지금 제한된 시간이어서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드리기는 어려운데 지금 엠디알을 준비하신다면 이 부분을 준비를 안 하시면 보완을 받고 어, 상당한 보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literature review도 어, 상당히 체계적으로 어떤 보완들이 나오냐면 말 저 자사의 device A 제품이 있는데 literature에 스터디 된 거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우리 회사는 임상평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터디 된 거를 literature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MDD 때는 뭐 그냥 그럭저럭 넘어갔는데 엠디알에서는 왜 그 literature가 우리 회사 device의 clinical performance and safety를 support 하느냐고 보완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literature가 리뷰를 할 때 selection criteria가 아주 명확해야 되고 그 scoring 시스템을 제대로 해서 우리 제품과 이 literature에 study된 device가 specification이라든지 safety and performance objective가 similar하다. 이런 것들을 정립을 해서 literature review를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어려운 부분이 어, 이 엠디알에서 clinical evaluation이 강화되면서 어, 그 예전에는 literature review 비교해 놓고 equivalence 비교해 놓고 이런 것들이 challenging을 아주 많이 받고 있습니다. Challenging을 아주 많이 받고 있어서 어, 그렇다고 지금 기업들이 제일 어려움이 그렇다고 임상시험 평가를 그 randomized control trial로 무작위 배정 이제 임상시험을 바로 지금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팁을 드리면 어, 지금 아직 엠디알을 심사를 접수하시려면 좀 시간이 있잖아요. 지금 동안이라도 어, 엠디디 씨이를 승인받은 제품이 있으면 그게 European Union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globally 판매가 되고 있으면 그 판매되고 있는 병원과 이 센터에서 이 post market 어, reporting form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clinical case를 만드 collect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알더블유이라고 해서 real world evidence라고 이게 이제 어, 물론 임상 평가보다는 이제 떨어지는 데이터이긴 하지만 그렇게라도 clinical case를 지금이라도 좀 수집을 해 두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clinical evaluation을 아주 준비를 하셔야 어, 지금 제가 열일곱 개 품목을 제품을 엠디알을 어, 지금 삼 년째 진행해 오면서 보완을 받은 것들의 보완의 수준이 엠디디하고는 이제 비교도 안 되는 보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중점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clinical data, 물론 우리 자사 제품으로 어, randomized control trial RCT 임상 시험을 진행하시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안 되어 있을 때는 이제 literature를 분석한다면은 이제 systematic, methodologically sound review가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literature를 예를 들어서 그, 그 이제 이거를 보실 때 중요한 게 어 제가 지금 시간이 제한돼서 한 가지 말씀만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그 엠디알에서 보완이 많이 나오는 영역이 Performance and Safety Objective를 어, measurable measurable criteria로 설정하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요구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있어, 그러니까 요 그- 그거를 실질적으로 보완해서 요구 안 했었는데 이- 이제 요즘 요구되는 게 measurable performance and safety objective를 만들라고 해요. 수치로 우리 자사 제품의 performance safety objective를 만들어라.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임상시험한 게 있으면 그 임상시험 결과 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없으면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들은 이제 이러한 것을 수치화할 때 그 우리 제품과 아주 비, 비슷한 유사한 equivalent한 제품을 임상평가가 된 게 있으면 하나로도 안 되죠. 여러 개를 수집을 해서 이거를 이제 임상에서는 meta analysis라고 하는데 메타 분석. 여러 개의 임상 literature를 모으는 거예요. 그 literature를 모으고 device들이 비슷한 device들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들 primary endpoint들이 비슷한 것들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어, 이 평균 지표를 구하고 어, mean을 구하고 이제 지금 시간 관계상 어, 여기 이제 meta analysis가 제일 임상 평가에서는 제일 알아주는 게 meta analysis입니다. 이 meta analysis를 이제 저도 보완해서 진행을 직접 했었는데요. 이 meta analysis를 하기 위해서 그 여러 개의 임상 그 이제 논문을 이렇게 평균화, 평균화하고 그 차이들을 값을 구하는 건데 그 세부적인 방법까지 지금 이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오늘은 어 엠디알을 진행하면서 보완이 제일 많이 나온 영역들, 특별히 어 이 clinical evaluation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제 post market surveillance하고 PMCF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씨이알에서는 equivalence가 되게 challenging이 되고 있고 어, performance safety objective를 어떻게 기준 설정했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literature와 우리 자사의 clinical evaluation 데이터.
이게 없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real world evidence를 모아보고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예, 드렸고요. 어, 예, 끝으로 K바이오 솔루션은 예, 서울 교대역에 <laughs> 위치해 있고 예, 저희는 이제 지금 어, 이천십육 년에 설립돼서 현재 육십 개 한국의 의료기기 제조사들의 어, FDA 오텐케이, C MDR 그리고 임상시험 자체를 저희가 씨알오로 진행하고 있어서 이런 임상평가에 대한 어, MDR 보안 등을 어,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어, 그 오늘 예, EU 시장 진출 웨비나 어, 세션에서 어, 엠디알에서 어, 보안을 대비하는 어, 중점적인 부분 그렇게 짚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 대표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좀 사전 질문 들어온 게 있어서 전부 다 커버하기.